안녕하세요. 화곡동 선미보살입니다. 8월 28일 금요일 오늘의 운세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쥐띠 가겠습니다. 쥐띠는 오늘 감정의 굴곡이 너무 심해요. 그래서 감정 조절을 못할 수도 있고 욱하는 마음을 참지 못해서 내가 실수를 할 수도 있고, 그리고 내가 감정에 치우쳐서 일하는 거를 그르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오늘은 제 감정이 안 좋고 힘들더라도 오늘은 많이 좀 자중하시고 내려놓으셔야 돼요. 그래야지 오늘은 주위 타인하고 문제도 없지만 특히 연인 사이에는 특히나 문제가 없어요. 아니면은 진짜 며칠 동안 연인을 보고 싶어도 못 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니까 오늘은 감정 컨트롤 조절을 참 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소띠 가겠습니다. 소띠는 오늘 타이밍이 너무 중요해요. 중요한 계약이 있을 것이고 중요한 일도 있을 것이고 중요한 결정을 내릴 수 있는 그런 것도 있는데, 내가 그거를 결정을 잘못하고 타이밍을 놓쳐서 내가 해야 되는 거, 결정해야 되는 거, 아니면 무슨 뭐 서류를 써야 된다든가 무슨 계약을 해야 되는 거, 그거를 다 그냥 물거품처럼 날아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은 내가 아무리 다른 데 신경 쓸 일이 있어도 중요한 일을 먼저 우선으로 생각하고 오늘은 그 시간을 잘 지켜서 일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야지 손해도 없고 그래도 후회하는 일이 안 생기는 그런 날입니다. 자, 범띠 가겠습니다. 범띠는 뭐 우리나라의 범띠가 다 그렇진 않지만 특히 오늘 연인이 있는 분들한테만 얘기를 할게요. 아니면 혼자 이제 솔로로 계셨던 분들, 그런 분들은 오늘 사랑을 확인할 수 있어요. 나를 저 사람이 좋아했구나, 나한테 관심이 있었구나, 그거를 확인할 수 있는 그런 날이고, 연인 사이였다면 오늘은 더욱더 저 사람이 나를 많이 생각했네, 나한테 마음을 많이 줬었네, 그런 거를 오늘은 조금 확인할 수 있는 그런 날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조금 행복하다는 소리가 저절로 나오겠죠? 그러면 그 사이를 길게 유지하시고 또 다가오는 사람을 꼭 잡으시고 행복한 시간을 보내시고 하루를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토끼띠 가겠습니다. 토끼띠는 자책하는 거는 저한테 도움이 하나도 안 돼요. 왜 내가 실수한 거를 다시 되돌아서 자책을 하고, 내가 잘못된 거를 왜 되돌아서 후회를 하고, 내가 이걸 잘못했었나? 내가 왜 이걸 이렇게 했지? 자꾸 이러고 있으면 오늘 할 일, 다가올 일을 어떻게 자신 있게 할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은 내가 실수하고 잘못했던 거 있으면 오늘은 절대 후회하지 말고 자책을 느끼지도 말고, 오늘부터 내일이라도 다가오는 날이라도 앞으로 더 열심히 아니면 집중해서 실수하지 말아야지, 그거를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만들어야지. 오늘 하루 계속 실수한 걸 생각하고 있으면 오늘도 실수, 내일도 실수, 그러면 앞으로 나아지는 길은 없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오늘은 싹 잊어버리시고 오늘 하루에 하는 일, 오늘 하루라도 어떻게 열심히 해서 조금이라도 만회해 봐야지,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넘어가시면 참 좋겠습니다. 자, 용띠 가겠습니다. 용띠는 절약정신이 많이 필요한 그런 날이에요. 근데 와서 너무 휘프게 쓴다는 건 아닌데, 오늘은 어디를 가다 보면 나도 모르게 충동적으로 뭐 구매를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내가 사지 않아야 될 걸 또 사기도 하고, 오늘은 내가 어디 가서 크게 뭐 이렇게 구입하지 않고 뭐 매매나 뭐 이런 것도 안 해도 될 거를 오늘은 괜히 저걸 내가 가지고 있는 것도 많지도 않은데도 뭐를 사볼까? 뭐를 구매해볼까? 이런 게 오늘은 충동적으로 많이 느껴요. 그래서 오늘은 내가 조금 내 스스로 자제를 하셔야 돼요. 내 스스로 눌러야 되고, 내 스스로 내가 있을 때 내가 조금 더 절약해서 모아서 저거를 구입해 봐야 되겠다. 지금 무리해서 하는 것보다는 조금 더 시일을 두고 지금 사고 싶어도 꼭 참고 조금만 더 내가 차츰차츰 티끌 모아 태산하듯이 모아서 저거를 구입해 봐야 된다는 생각을 하시고, 오늘은 사고 싶든 구매하고 싶든 뭐를 다 내 것을 만들고 싶어도 오늘은 조금만 내려놓으시고 그냥 꼭 참아주시는 게 오늘은 참 좋겠습니다. 자, 뱀띠 가겠습니다. 뱀띠는 오늘 왜 그렇게 사람들이 그리워지죠? 내 자신이 외로워서 그런가? 아니면 쓸쓸해서 그런가? 요즘 저한테 처한 상황이 다 힘들어서 그런지 오래된 사람 아니면 예전에 봤는데 못 봤던 사람들이 많이 그리워져요. 그래서 보고도 싶고 목소리도 듣고 싶고 한번 만나보고도 싶고 그러는데, 요즘에 좀 그렇게 하기가 좀 많이 힘든 상황이잖아요. 그러면 얼굴은 못 보더라도 있잖아요. 우리 화상통화 전화라도 좀 하시고, 그렇게 해서 안부도 물으시고 서로 덕담도 하시고 농담도 좀 하시고, 그렇게 해서 오늘 사람이 그리워서 외로운 거를 그렇게 조금이나마 달래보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말띠 가겠습니다. 말띠는 주위 환경 정리가 오늘은 좀 필요한 그런 날이에요. 집도 그렇고 주위 환경도 그렇고 아니면 주위에 내가 맺었던 인맥들도 그렇고, 오늘은 뭐 저한테 도움이 안 돼서 정리를 하는 게 아니고 저한테 해를 끼치시는 분들은 그냥 오늘은 과감하게 그냥 정리하셨으면 좋겠어요. 미직미직 그냥 아, 내가 그래도 좀 더 지키고 가볼까? 이런 생각 하지 마시고, 그래 내가 이때까지 봐주고 이해하고 했는데 너는 안 되겠구나, 이런 분들이 계시면 오늘은 과감하게 정리하시고, 집에서는 또 다 둘러보세요. 그러면 필요 없는 물건 있잖아요. 그냥 지저분하게만 있는 거 오늘은 하나하나 그냥 다 정리하세요.
오늘은 주위 환경 정리가 너무 필요한 그런 날이에요. 그러면 마음도 깨끗해지고 마음도 즐겁고 오늘은 왠지 그냥 상쾌하게 그렇게 느낌이 들 수 있으니까 오늘 정리할 거 과감하게 싹 정리하시고 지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양띠 가겠습니다. 양띠는 오늘 다른 거 하나도 없어요. 그냥 사랑한다는 그 단어 한마디에 오늘은 행복한 날입니다. 그러면 사랑한다는 소리를 들을 수도 있고 제가 사랑한다는 말을 주위에 해주고 싶은 사람이 있으면 해주세요. 그러면은 오늘은 행복한 날이에요. 다른 거는 아무 필요 없어요. 그거 한마디만 가지고도 주위 사람한테 행복을 주고 행복이 돌아오는 그런 날이니까 오늘 사랑한다 소리를 한 10번, 20번 쓸 수 있는 만큼은 써보시는 게 참 좋겠습니다. 자, 원숭이띠 가겠습니다. 원숭이띠는 오늘 왜 그렇게 제 마음에 부담이 많이 올까요? 제 일만 가지고 오는 게 아니고 저희 주위에 가족들 때문에 가족들이 힘든 분도 있어요. 가족이 아픈 분도 있고요. 요즘에 경기가 어렵고 힘들어서 막 괜찮았던 분들이 힘들다 소리가 자꾸 귀에 들려요. 그래서 내가 어떻게 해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도와줄 수 있는 방법도 없고 그러니까 마음의 부담만 너무 많이 쌓이는 그런 날이에요. 그래도 부담 갖지 마시고 그저 경제로만 뭐 도와줄 수 있나요? 마음적으로나 아니면 내가 몸으로 해줄 수 있는 거 가서 해드리면 마음의 부담은 조금 좀 수그러들 수 있으니까 오늘은 그런 쪽으로 생각해 보시고 한번 실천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닭띠 가겠습니다. 닭띠는 제가 열심히 도와주고 이 사람도 도와주고 저 사람도 도와주고 열심히 나는 나름대로 한다고 다 도와드렸는데 들려오는 말은 그렇게 소득이 별로 좋지는 않네요. 도와주고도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도와주고도 욕먹는다는 소리 있죠? 딱 그날이에요, 오늘. 나는 마음적으로 내가 그냥 뭐 크지는 않지만 자그마하게라도 조금씩 주위 사람한테 도움을 주려고 조금씩 조금씩 신경 쓰고 도와드렸는데 그게 저한테는 나쁘게 말이 들려오고 나쁘게 흉이 돌아오고 오늘은 그런 날이에요. 그래도 가슴에 상처 입지 마시고 마음 쓰리게 아파하지 마시고 다음에도 뭐 더 좋은 소리 오겠지, 뭐 그런 사람만 있겠나, 나를 알아주는 사람도 있겠지, 이렇게 위안을 삼으시고 오늘은 좋은 쪽으로 생각하시고 넘어가시면 참 좋겠습니다. 자, 개띠 가겠습니다. 개띠는 저를 이렇게 도와주는 사람이 이렇게 몇 명 이렇게 많았었나 이럴 정도로 오늘은 저한테 손길이 많이 다가와요. 너 이렇게 힘들었지? 너 이렇게 저기 했지? 내가 뭐를 도와줄까? 뭐를 신경 써줄까? 이렇게 저한테 다가오시는 분들이 오늘은 많아요. 그래서 오늘은 즐겁고 행복하고 힘이 나는 그런 날이에요. 요즘 다들 힘드실 텐데 그래도 남을 생각해서 저한테 다가오시는 분이 너 요즘 어떠니? 경제적으로는 괜찮니? 요즘 뭐 필요한 건 없니? 이러면서 저한테 손을 내밀면서 다가오시는 분이 계셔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진짜 마음이 너무 풍요롭고 세상을 잘 살았구나 하는 그런 마음이 드는 그런 날이에요. 그래서 행복하고 즐거운 그런 하루입니다. 자, 돼지띠 가겠습니다. 돼지띠는 말이 씨가 되는 그런 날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힘들다 힘들다 아니면 어렵다 어렵다 아니면 외롭다 외롭다 이런 말을 자꾸 하다 보면 진짜 말이 씨가 돼요. 내가 힘든 상황을 안 만들었어도 요즘 상황이 많이 힘들어졌잖아요. 그럼 어떻게 됐어요? 힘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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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까 진짜 힘들어졌어요. 그러다 보니까는 외로워요. 그러다 보니까 슬픈 일도 생기고 어려운 일도 생기고 요즘 좋은 일 별로 없잖아요. 다들 힘들어서 죽겠다 죽겠다 입에 붙어 있는데 그래도 힘들어도 말로는 살겠다 살겠다. 아, 오늘은 어제보다 낫다. 내일은 더 낫겠지. 이런 말을 자꾸 하셔서 희망을 갖고 하루하루를 보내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오늘의 운세를 여기서 마치고요. 오늘도 힘내시고 내일을 생각하시면서 화이팅 하시고 넘어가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재원사입니다.
돈을 벌긴 버는데 보이지가 않아요.
아, 많이 힘드셨군요. 그럴 땐 060-3000-108번으로 전화해보세요. 힘들고 답답할 땐 060-3000-108번으로 전화해주세요. 네, 재원사입니다.
요즘 여자친구랑 만나면 싸우기만 하고 무슨 문제일까요?
아, 여자친구 관계 때문에 많이 힘드셨군요. 그럴 땐 060-3000-108번으로 전화해보세요. 힘들고 답답할 땐 060-3000-108번 재혼사로 전화해주세요. 영험한 선생님들이 여러분의 고민을 확 풀어드립니다. 네, 재혼사입니다.
요즘 취업이 안 돼서 너무 힘들어요.
취업 때문에 많이 힘드시죠? 그럴 땐 060-3000-108번으로 전화해보세요. 사업으로 인한 고민, 취업으로 인한 고민, 결혼으로 인한 고민, 자녀로 인한 고민 때문에 답답하신 분은 060-3000-108번으로 전화해주세요. 답답한 여러분의 마음을 뻥 뚫어드립니다.